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희 여행중개소가 드디어 멤버십 가입을 받게 됐습니다. 가입은 총 3단계로 나눴습니다. 누구나 가능하시고요. 1단계 T골드, 2단계 TVIP, 3단계 T퍼스트입니다. 그래서 각각 월 2,990원, 월 6,990원, 월 12,000원으로 준비했습니다. 멤버십에 가입을 하시면요, 회원 전용 동영상, 그리고 새로운 동영상 우선 시청권, 그리고 댓글에 우선적으로 답글을 달 수 있는 다양한 혜택 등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멤버십 가입은 더 좋은 컨텐츠 제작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매월 커피 한 잔 값으로 더 좋은 영상과 혜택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지금 당장 가입해주세요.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9월 5일 월요일자 순서로 찾아왔습니다. 한 주간의 시작입니다. 힘차게 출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헤드라인인데요. 일단 공정거래위원회가 한 두 달 전에 그 항공권 판매 수수료에 대한 문제, 그 약관을 좀 바꾸라고 아이아타 측에 저걸 명령을 했죠. 이제 그 정도만 다들 알고 계시는데, 어떤, 그러니까 의결서, 그러니까 뭐 이게 법적인 판결은 아니기 때문에 어떤 뭐 법적인 거로 빗대어 얘기하면 판결문에 가까운 이런 그걸 저희가 좀 입수를 해서 그 흥미로운 부분들, 또 쟁점이 되는 부분들 어떤 거 있는지 한번 저희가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여행업협회는요, 호남 지부를 개소했고요. 로얄캐리비안크루즈는 베스트 파트너 대상으로 런천 행사를 열었었습니다. 노란풍선이 창립 21주년을 맞았다고 하네요. 교원 투어는요, 입국 전 코로나19 검사 폐지에 이후에 예약이 한 55%가량 증가했다는 그런 보고서를 자료를 발표했고요. 마리아나에서는 하파데이와 티로우 문화 체험 행사가 지금 현재 열리고 있습니다. 가시는 분들 참고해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한진강화의 칼팩이 ssg.com의 공식 스토어 오픈했다는 소식 들어있고, 텍스트 뉴스에서는요, 호주의 그 한평생 남을 만한 불편한 여행지 굉장히 재밌겠죠. 예, 요거 소개한 기사 올라와 있고요. 뉴질랜드 관광청에서는 글로벌 캠페인을 론칭을 했습니다. 그리고 티웨이 항공은 또 연중 최저가 프로모션을 이렇게 선보였다고 하네요. 네, 월요일자라는지 소식이 좀 많습니다. 이 중에서 중요한 것 여러분들께 골라서 쏙쏙 골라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첫 소식입니다. 공정거래위원회가 항공권 판매 수수료 관련 아이아따에 대해 시정명령을 내린 지 한 두어 달여가 이제 지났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공정거래위, 공정위가 이번 해당 사건에 어떻게 의결을 했고 했는지에 대한 자료가 저희를 좀 자료를 입수를 해서 요 주요 내용을 쟁점별로 좀 알아봤어요. 그러니까 좀 흥미로운 부분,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도출이 됐구나라는 부분인데, 그중 뭐 깁니다. 길고 이게 이제 법원의 판결문과 거의 유사해요. 내용의 글의 흐름의 전개라든가 뭐 그래서 뭐 마침표가 없어. 마침표가 없어. 근데 이걸 그래서 몇 번을 읽어봐야 좀 아, 이해가 되는데, 그래서 저희가 최대한 좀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 좀 흥미로운 부분, 좀 쉽게 저희가 좀 인용을 해서 분석을 해봤습니다. 분석을 해서 인용을 해서 <laughs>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게 사건명이 국제항공운송협회의 여객 판매 대리점 계약상 불공정 약관 조항에 대한 건이에요. 그래서 피심인, 그러니까 피심인, 이름이 명칭이 피심인이에요. 요게 피심인은 아이아따 국제항공운송협회가 되는 겁니다. 잘 알아두시고, 먼저 공정위는 아이아따가 외국 사업자이기는 하지만 대한민국의 본점이 위치한 여행사와의 관계에서는 대한민국 법률이 적용된다고 적시를 했어요. 예. 아이아따는 외국계 회사지만 이 아이아따와 계약을 하고 거래를 하는 여행사들은 본점이 다 한국에 있기 때문에 이 한국, 대한민국의 법률을 적용해야 된다. 이렇게 적시를 했습니다. 네, 여기서부터가 이제 좀, 예. 자, 주요 쟁점인 기존 약관 조항의 위법성에 대해서, 이게 그러니까 기존의 약관이 좀 이게 좀 틀리다, 말이 안 된다라는 거거든. 그래서 공정위는 약관 내용을 피심인, 그러니까 아이아따의 회원인 항공사들이 일방적으로 결정하거나 변경할 수 있도록 권한을 부여하는 현재의 조항은 약관법 뭐 몇 조 몇 조 있는데 어쨌든 불공정 약관 조항으로 판단을 했어요. 현재의 약관법, 얘네들 사이에 거래되고 있는 약관법은 불공정이다. 이렇게 판단을 했어요. 자, 그러면 그냥 판단을 하냐? 그게 아니죠. 구체적 판단할 수 있는 근거가 있어야 돼요. 왜냐? 이게 법의 논리로 갖다 대면 근거가 있어야 돼요. 논리적인 근거가 뒷받침 돼줘야 되거든. 자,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이 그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많이 보셔서 이 법의 논리 뭐 그런 거 알 거예요. 그죠? 자, 세 가지로 판단 근거를 좀 보면 압축을 해봤어요. 저희가 먼저 일반적으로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사업자들 간의 계약에서 수수료 기타 보수의 지급은, 수수료와 같은 기타 보수의 지급은 여행사들이 제공한 역무의 대가로 아이아따의 회원인 항공사들이 부담해야 할 주된 급부에 해당한다. 쉬운 말로 수수료는 항공사가 부담해야 된다, 이 얘기고, 두 번째, 외부의 경제적 사정 변경 등으로 인해 수수료 등을 조정하거나 변경 사유가 발생해도 여행사들은 기존의 급부 내용에 대해 이의를 제기하거나 재협상할 수 있는 기회조차 가질 수 없다는 현재의 문제점을 지적한 거고, 마지막으로 2010년 이전까지는 항공사들이 BSP 시스템 이용 정산 시 항공권 발권 수수료를 일정 수수료로 일정 비율을 여행사에게 지급을 해왔던 것으로 확인되지만, 예전에 했잖아요, 그죠? 그런데 2010년경 아이아따가 항공권 발권 수수료를 자율화한 이후 항공사들은 이 사건 약관 조항을 근거로 항공권 발권 수수료 등을 여행사에게 지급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다. 너희들이 했다, 이렇게 했다, 이거죠. 그런 것, 구체적인 근거를 든 거예요. 그렇게 됐고, 그 다음에 업종 구분에 따른 약관법 적용 여부도 눈길을 끌어요. 이게 뭔 얘기냐. 지금 공정위는 이 사건 계약의 상대방이 여행사잖아요. 여행사. 근데 이 여행사는 우리나라 그 이제 뭐 업종 뭐 이렇게 사업자 등록증 보면 종목, 그다음에 뭐 업태 이렇게 나왔잖아요. 근데 업태 같은 그런 구분을 할 때 이게 이제 그냥 하는 게 아니라 한국 표준산업분류에 의해서 하잖아요. 근데 이게 항공 여객 운송업이랑 여행사업이 엄격히 구별되어 있고, 국내외 여행자를 위해 각종 여행 관련 서비스를 제공하는 산업활동은 이른바 여행사업으로 규정되어 있는 점을 들면서 여행사업에는 부수적으로 항공권 등의 판매 대리활동도 포함되어 있는 점 등을 고려할 때 이 사건 약관 조항은 기본적으로 운송업이 아닌 여행사업에 관련한 약관으로 보는 것이 합리적이다라고 밝혔어요. 예. 그러니까 아무튼 그렇게 넘어가고, 자, 아울러 이 사건이 결국 소비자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가 점도 제기를 했는데, 이건 좀 잘 들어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B2B, 그러니까 업계 간의 문제만이 아니다. 결국에는 이게 소비자들한테도 영향이 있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공정위는 국내 여행사들은 줄어든 수입을 보존하기 위하여 여행 업무 취급 수수료, 이른바 타스프죠. 라는 명목으로 수수료 관련 비용 일부를 일반 소비자에게 부과 또는 전가해온 점으로 보여진다.
약관 조항을 시정할 경우 향후 항공사와 여행사의 거래 중단된 효과가 그러니까 거래 중단을 약관을 바꾼다고 해서 여행사와 항공사의 거래가 중단되거나 줄어들진 않는다. 그래서 그런 뭐 너 피심이 그러니까 아이아따가 뭐 약관을 바꾸면 여러 가지로 거래도 중단되고 할 것이다. 그렇지만 그거는 너희들이 하는 얘기는 주장 이유가 없다, 말도 안 된다, 이런 거를 못 박은 거예요. 결국 너희들이 그렇게 약관 조항을 그렇게 바꾸고 이렇게 한다는, 바꾸면으로써 항공사와 여행사 간에 항공사가 수수료를 줘야 되니까 부담이 돼서 항공사와 여행사 거래가 줄어들면서 소비자에게 피해가 있을 거다라는 거는 어불성설이다. 이렇게 이제 짚은 거죠. 네. 요 정도로 제가 굉장히 긴데 요거를 또 뽑아내느라고 좀 쉽진 않았어요. 과연 무엇을 좀 전해드리는 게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저도 한 번에 이해가 안 돼서 한 20, 30번을 읽어봤어요. 인수해갖고. 근데 그래서 아무튼 요 정도만 그래도 알아두면 이렇게 해서 지금 판결이 이렇게 이루어졌구나 정도를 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네. 그렇게 한번 전해드렸고요. 요게 이제 9월 안에는 어떤 뭐 좀 얘기가 나올 것 같아요. 그죠? 네. 다음 소식. 한국여행업협회는 지난 8월 31일 광주광역시 JS 웨딩 컨벤션에서 한국여행협회 호남지부 개소식을 열었습니다. 개소식에는 강기정 광주광역시장, 이병훈 국회의원 등등 국회의원 몇몇 분들이 영상 축하 메시지를 보내왔고요. 그 다음에 광주 서구청장, 구의 의장, 대구관광협회장, 이한수 대구관광협회장, 그 다음에 이 광주 그렇지, 정기령 광주관광협회장도 왔고, 김범재 충청지부장도 왔고, 부창우 제주지부장도 왔고, 예, 그래서 카타 임원들도 왔고 해서 호남지역 회원사 100여 명이 함께했다고 합니다. 오창희 카타 회장은 함수일 호남지부장에게 호남지부 현판을 전달하면서 호남지역 지부 설치는 충청지부 개소에 이어 호남을 대표하는 광주의 지부를 설치하게 된 건데, 이번 개소를 통해 호남지역 회원사들과 소통 늘리고 회원사 권익 보호하고 여러 가지로 긴밀히 연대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리고 영남과 제주지부 두 곳도 개소를 계속 앞으로 이어가서 소통 더욱 잘 하겠다고 했습니다. 이게 이제 그 두 번째죠. 충청지부 개소에 이어, 그죠? 네, 이제 계속 세 번째, 네 번째 갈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 로얄 캐리비안 크루즈가 지난 8월 31일 프라자 호텔에서 BP, 그러니까 베스트 파트너죠. 대상 런천 행사를 열었습니다. 이게 한 근 3년 만, 횟수로 3년 만에 열리는 행사였어요. 그래서 조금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로얄 캐리비안 크루즈 본사 주요 임직원, 그 다음에 한국에 있는 싱가포르 관광청 한국사무소 대표 및 임직원, 비롯해서 많은 또 여행사 관계자들이 대거 참여를 했습니다. 케네티 여 로얄 캐리비안 크루즈 그룹 디렉터는 오랜만에 한국을 찾아서 반갑고 또 좋은 소식 갖고 왔다고 전했고요. 한국은 크루즈 시장이 성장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갖고 있다. 그리고 크루즈 여행에 적합한 인구 분포를 보이고 있다고 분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조사 결과 한국인의 39%는 휴가지를 결정할 때 이른바 먹고 마시는 먹거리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한다. 크루즈 여행은 한국인이 선호하는 여행에 매우 적합하다. 이렇게 핑크빛 전망을 내놨습니다. 최근에 이 로얄 캐리비안 크루즈 스펙트럼호가 이제 싱가포르를 모항으로 해서요, 위로 쫙 올라가는 거야, 말레이시아. 그래서 뭐 거기 페낭도 들리고 그렇게 해서 다시 돌아오는 한 5박 6일 요 정도 일정이 지금 막 절찬리에 다 예매가 가고 있습니다. 이게 10월 21일, 10월 26일, 12월 이렇게 두 차례 또 이렇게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팬데믹이 잠잠해지면서 올해 4월부터 6월 사이 싱가포르 항공권 예약 역시 50%가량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고요. 현재 한국과 싱가포르 운항하는 게 한 6개 항공사가 운항 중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요걸 타고 가서 크루즈를 타는 거지, 그죠? 자, 로얄 캐리비안 크루즈는 2023년과 2024년 유럽의 7개, 알래스카 4개, 대양주 3개, 아시아 1개 등을 기타 등등 포함해서 총 39개 운항 일정을 갖고 있습니다. 2023년에는 20만 톤급에 가까운 아이콘호가, 2024년에는 유토피아호가 모습을 드러낼 예정인데, 이게 요 정도만 스펙이랑 컨텐츠에 대해서는 안에 어떤 컨텐츠가 들어간 거는 기대감을 좀 부풀기 위해서 직전까지 공개를 잘 안 한대요. 제가 물어봤거든. 공개 안 한대. 딱 공개하면 뭐 재밌잖아, 그죠? 자, 그리고 요 이제 런칭 BP 대상 런칭이었기 때문에 이제 로얄 캐리비안 한국사무소는 그동안 크루즈 상품 판매 이바지해준 BP 여행사분들에게 트로피 전달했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한국 대표는 굉장히 기쁘다, 오래간만에 만나서. 그래서 향후에 또 좀 자주 만나자, 자주 이런 자리 마련하겠다라고 얘기를 전했습니다. 다음 소식. 자, 이제 코로나19 검사 전격 폐지가 되면서 여행 심리가 살아나고 있죠. 그래서 보니까 교원 투어에서 보니까 지난 31일, 8월 31일부터 9월 1일까지 이틀 동안 해외여행 예약 수가 무려 전주 대비 55% 증가했대요. 전주 대비. 확실히 이 효능감이 있는 거지. 입국 전 코로나19 검사 폐지 여부가 검토된 지난 24일을 기점으로 예약 문의가 늘어나기 시작했고, 24일, 그러니까 8월입니다. 8월 24일 31일까지 일주일간 예약자 수를 살펴본 결과 동기간 대비 66.7% 늘었다고 합니다. 특히 9월 추석 연휴, 10월 개천절, 한글날 황금 연휴 요럴 때 좀 기간 여행 문의가 많이 늘었고요. 지역별로 보니까 동남아, 일본 근거리 여행 상품 비롯해서 터키, 두바이 같은 유럽이랑 중동 지역 장거리 예약도 굉장히 많이 늘었다고 하네요. 반가운 소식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진짜 풀었어야 돼.
월요일자에 저희가 칼럼도 하나 짧게 썼는데 한번 읽어보세요. 길지 않아서 읽으시기 편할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떻게 우리가 잘 할 수 있을 것이냐, 무엇을 해야 하냐, 이런 거에 대한 칼럼 내용을 제가 썼습니다. 많이 봐주시기 바라고, 기타 자세한 기사와 뉴스는 저희 트래블데일리 홈페이지에 텍스트 뉴스 참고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 한 주 또 그 태풍도 온다 그러는데 조심하시고요. 이제 주말에 가면은 추석 연휴가 시작되죠. 저희가 아무튼 이번 한 주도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소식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